우리 수다가 있는 수요일 김기수의 돌직구 타임 MTNW 김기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시장이 연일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우리 시장의 악재들도 참 끊임없이 나오고 있죠. 오늘 같은 날은 우리 시장도 좀 반등이 한번 세게 나올 만한 위치임에도 불구하고 또 장 후반에 에코프로비엠의 내부자 거래 유혹, 참 주식하기 어떻게 됐는지 참 어려운 흐름입니다. 자, 올인 아니면 올아웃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저 옆쪽에 수석 도리 지역과 그러니까 보기 좋은 옥석, 또 반면에 그냥 우리가 예고된 긴축, 트리플 악재, 지정학적 리스크 이런 부분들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은 발작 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투자 쏠림 현상 때문이죠. 현대 금융시장에서 투자자들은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가 아닌 극단적인 투자 행태로 변동성을 강화하는 모습이, 그게 비단 우리 시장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도 그러한 모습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잠시 후에 다시 시작을 할게요. 네. 자, 시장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제도 북한이 순항미사일 두 발 발사를 했죠. 우리나라 지정학적 리스크, 거기에 여러분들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듣고 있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군사적 긴장이 최고조. 이게 사실은 시장 하락에 또 추가 하락에 가장 큰 걸림돌이죠. 사실 미국과 영국의 뭐 체류 자국민 탈출하라 뭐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뉴스를 들으셨을 거고, 그런 가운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우크라이나는 밀 곡창지대죠. 이 부분을 건드리게 되면 농산물 가격의 상승이라든지 또 그런 가운데에서 원자재 가격 상승, 유가의 상승, 이런 부분들이 인플레이션, 그렇지 않아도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부담스러운데 이런 현상 부분들이 도화선이 돼서 아랍의 봄을 재현할 가능성에 대한 우려, 이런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는 상황이죠. 거기에 이제 반도체나 스마트폰, 가전 이런 부분들도 일정 정도 영향권에 있고, 이런 우리나라 이제 삼성전자와 LG전자는 러시아에 공장을 갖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담이 또 나왔고, 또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반쪽짜리 베이징 동계올림픽이지만 2월 4일에서 2월 20일까지 열리는데, 그죠? 이미 뭐 외교적 보이콧을 이야기했었던 국가들은 미국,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에서 여러 국가들이 놓여져 있는 상황. 거기에 우리나라는 이제 베이징에 장관급을 보내기로 했는데, 하여튼 이런 요인들이 놓여져 있는 상황입니다. 왜 굳이 이 베이징 올림픽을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가 주식을 하면 항상 선택을 해야 됩니다. 지금의 위험, 트리플 긴축에 의해서 하락을 한 부분은 인정을 하지만 그 이후에 지정학적 리스크, 군사적 긴장 고조 이런 부분들이 작용을 하면서 시장 흐름이 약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데, 확률적으로 전쟁, 전면전이 벌어질 거냐 아닐 거냐 이것에 대한 판단을 조금 이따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미크론 확산의 신규 확진, 우리나라도 일제 13,000명, 그죠? 8,000명대에서 13,000명대로 또 늘어나는 흐름들. 자, 이제 이 부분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 중에 도표 하나 이 부분입니다. 이 변이 바이러스, 이 델타와 그리고 오미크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확진자 이 확산율은 이 오미크론이 엄청나게 가속화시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치명률에 있어서는 그죠? 델타 변이의 5분의 1 수준이다. 이게 이제 더 우리가 확산이 세게 되면 이 치명률은 낮아지는 흐름. 이게 이제 엔데믹이라고 하는 또 풍토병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넘어가는 전 단계가 되지 않을 것이냐 하는 부분이죠. 자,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우리 기관님들 부분들 참 안타깝습니다. 저 여기에 여러분들이 눈으로 한번 보시면 우리나라 세계 3대 규모의 국민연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제와 또 오늘같이 지정학적 리스크에 의해서 시장이 하락을 할 때 좀 주식시장의 안전판 역할을 해줘도 될 만한 부분이다라고 보는데, 어제도 1,400억 코스피에서 매도해, 오늘도 1,600억을 매도해, 개인보다 더하지요. 그죠? 독립성과 전문성은 우리 시장의 국민연금은 낙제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잘 보시면 일본이나 노르웨이나 캐나다 이쪽 부분은 금융기관이나 학계 전문가 이런 전문가 부분들이 구성돼서 의사결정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정부 측 인사가 최소 8명, 40%를 차지합니다. 비전문가가요. 거기다가 이제 뭐 지역 가입자라든지 또 뭐 노동계 대표라든지 아니면 또 지방자치단체 대표 이런 부분들을 넣으려고 합니다. 전문성이 있겠습니까? 그죠? 비단 지금의 정권뿐만이 아니라 어떠한 정권이 들어와도 여러분들의 국민연금들을 수익을 직결시키기 위해서 전문적이고 독립적인 기구로 나서야 되는 그 부분이 지금 우리 국민연금의 시대적 사명이 돼야 된다라고 봅니다. 시장이 과열의 증상이 났을 때는 나름대로 완충 역할로 해주고 또 시장이 부득이하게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가 나왔을 때는 이런 안전판 역할을 일정 정도 해주는 것 또한 건전한 개인 투자가의 투자 문화를 정립하는 데 있어서 기본이 되는 거죠. 자, 그런 가운데에서 LG에너지솔루션이 내일 상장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공모를 해서 몇 주를 받으셨더라도 나름 그 시장과 그리고 이 공모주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가격에서 팔 것인가 또 아니면 사야 될 것인가 하는 의문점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왼쪽으로 보게 되면 2005년부터 그죠? 이 시가총액 상위 5위 기업의 변화를 볼 수가 있는데 사실 2000년 초반만 해도 포스코라든지 한국전력, 신한지주 이런 기업들이 2, 3, 4위를 차지했다면 부동의 1위 삼성전자를 제외하고는 2016년부터 SK하이닉스, 삼성전자가 1, 2등을 했죠. 삼성전자가 시가총액 470조 그리고 SK하이닉스가 86조 정도 되는데 그죠? 이 LG에너지솔루션이 공모 부분으로 보게 되면 70조잖아요. 이제 70조에서 얼마만큼 올라갈 것이냐. 거기에 수급적으로 보게 되면 지난 3주 전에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LG화학과 우리사주조합의 지분을 빼고 거기에 기관 투자가 배정 물량 중에서 의무 확약 물량 이 부분을 제외하면 전체 물량 중 약 8.85% 정도가 유통 물량이 된다. 그런데 CATL의 시가총액이 240조. 그렇다면 우리 LG에너지솔루션의 적정 주가 가치는 얼마로 볼 것이냐 하면 최하단 80조 그리고 최상단 120조 정도를 보고 그런 가운데에서 중간에 100조 정도가 평균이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따상이나 이런 부분들 속에서 그런 분위기에 현혹되지 말고 전체적인 시가총액의 레벨 부분을 점검할 필요가 있죠. 자, 요거는 도표를 한번 잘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을 하게 되면 시가총액 서열 2위가 되느냐 3위가 되느냐, 3위는 기정사실이고 2위가 될 수 있느냐, 그래서 시가총액 100조를 넘어가느냐, 그렇게 되면 ETF와 관련된 부분, 이런 데서 수급이 들어올 수가 있죠. 여기 국내 2차전지 ETF 중에 코덱스 2차전지 산업 ETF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죠? 다 뭐 자세하게 이야기하면 좋겠지만 궁극적으로 LG화학이 차지하고 있었던 비중들, 이 부분들을 LG에너지솔루션으로 치환한다면, 그죠? LG화학 편입 금액이 약 4,438억 정도가 매수 수요가 발생을 하게 되고, 그런 가운데에서 또 국내 펀드 설정액이 있습니다. 우리가 패시브 자금이라든지 액티브 자금이라든지 그런 가운데에서 인덱스 펀드를 추종하는 자금, 이런 부분들 속에서 100조를, 시가총액 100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약 4% 정도 매수 들어올 수 있는 여력, 이런 부분들을 감안하게 되면 약 1조 원의 매수 흐름도 가능하다. 거기에 또 외국인들 부분들도 놓여져 있죠. 그죠? LG화학이 편입되어 있는 글로벌 ETF는 글로벌 X의 리튬 and 배터리 테크 이쪽 부분에 놓여져 있는 부분이 약 2,350억. 거기에다가 FTSE나 MSCI 지수 요 조기 편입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거의 추종 매수 흐름이 전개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약하다고 너무 싼 가격에는 팔지 마시고, 그죠? 100조 이상에서 나름 overshooting이 나오는 구간, 이런 흐름들에서 비중 조절을 하는 것이 필요로 하다라고 봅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나스닥 지수, 오늘은 오랜만에 이 지수에 대한 기술적 흐름을 한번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락의 요인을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거고, 그러한 부분들의 무슨 기술적 차트가 의미가 있냐 라고 이야기를 하면 할 말이 없습니다. 내일 전쟁이 일어날 거냐 아닐 거냐라고 물어본다면 저도 어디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못하지만 항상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는 확률적으로 더 가까운 쪽에 베팅을 거는 거죠. 자, 우리가 FOMC의 결과를 내일 새벽 4시에 듣습니다. 연내 금리 인상 3, 4에 반영을 하고 3월 달에 최초 금리 인상을 할 가능성, 거기에다가 양적 긴축을 빨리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이런 부분은 시장에 이미 알려진 내용이지요. 그죠? 그런 가운데에서 근본적으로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는 인플레이션 압력 부분, 이 부분이 해소가 돼야 된다는 것 또한 여러분들이 알고 있고, 제가 김기수 돌직구 타임을 통해서 중국의 PPI 생산자 물가지수가 하방으로 꺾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일정 정도 이연 효과 부분으로 나오게 된다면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도 2, 3월, 그죠? 1, 4분기 말이나 2, 4분기 초 부분에 있어서는 안정화를 보일 수 있다라는 부분에 놓여져 있는데, 그 변수 요인이 지정학적 리스크라는 부분, 이 부분 때문에 다시 인플레이션 우려를 자극하면서 미국 시장이 세게 하락을 했습니다. 자, 미국 시장의 고점 16,500포인트 라인 부분에서 13,200 라인까지 하락을 하면서 어제도 약세 흐름을 보이고, 사실 고점 부분에서 3단 하락을 했기 때문에 13,200 정도의 지수 라인까지는 충분히 하락해도 되는 흐름, 그 부분은 추세가 깨졌다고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월봉 모습입니다. 나스닥 지수의 월봉 모습인데 사실 2020년 3월 12일 저점을 비롯해서 지금 2단, 이 노란색의 마디가 큰 두 마디가 두 번의 큰 상승을 갖고 들어온 거거든요. 그런 1차 상승 이후의 조정의 폭, 라인 부분을 두 부분, 2단 상승을 했으니까 기술적으로 두 번의 조정을 보게 되면 13,200짜리까지의 조정의 여력은 있었던 겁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조정을 보일 것이냐 안 보일 것이냐의 결론은 이 문제가 가장 크겠죠. 우크라이나와 관련된 흐름들이 어떻게 진행될 것이냐. 그죠? 바이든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한 이후에 지지율 상승을 위해서 러시아하고 붙는다? 러시아하고 붙으면 결국 3차 세계대전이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런 악수를 둘 가능성이 있겠느냐. 그죠? 그런 흐름들 속에서 또 일정 정도 불협화음이 러시아와 계속되게 되면 인플레이션 그리고 재정적자 그리고 바이든 지지율 부분에 있어서 가장 치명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경제에 대한 부담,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전면전은 선택하기 어려운 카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요. 지금 우위는, 힘의 우위는 사실은 미국과 나토, 서방 국가가 아닙니다. 러시아 국가죠. 러시아가 지금은 이 협상에 주도권을 쥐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토가 그동안 그죠? 그 말로만 서류상의 군대로만 놓여진 부분이 많지 전투력이 강화된 부분을 크게 갖고 있지 못해요. 그런 흐름들 속에서 그런 약세 흐름을 보인 걸 알기 때문에 러시아가 진입하려고 하는, 우크라이나를 진입하려고 하는 흐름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 중에 하나는 크림반도를 러시아가 공략할 때는 기습적이었습니다. 지금은 그죠? 너하고 나하고 맞짱 뜰래? 하고 서방 국가와 러시아의 힘겨루기가 본격화되면서 긴장감을 고조하잖아요. 여러분들 아시죠? 싸울 때, 그죠? 싸울 때 정말 그 사람을 하고 싸우고 싶다면 뭔 말이 필요합니까? 법부터 주먹이 앞서는 거죠. 그죠? 그런데 말싸움이 길어진다는 건 뭡니까? 전면전은 붙기 싫다는 것도 있을 수가 있는 거죠. 거기다 또 하나를 생각을 해보면 2월 4일부터 2월 20일까지 중국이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합니다. 물론 반쪽짜리 올림픽인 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과 러시아의 친밀감, 이런 가운데에서 중국이 베이징 올림픽이라는 잔치 기간에 이 러시아가 재뿌리는 전쟁을 시도할 가능성, 확률이 더 높을 것이냐. 그죠? 그건 이제 여러분들과 우리의 선택의 몫이죠. 선택은 항상 그 결과를 맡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긴장감이 고조됐을 때 주식을 매수 기회로 활용했는데 행여나 전면전이 일어나서 추가적으로 하락했다. 그죠? 그럴 수도 있는 거고, 또 반면에 이런 부담 때문에 매도를 했는데 사실은 오늘 러시아나 그리고 우크라이나 그리고 프랑스 그리고 독일 이렇게 서방 국가들 포함해서 이 회담을 하지요. 그죠? 그래서 거기서 좋은 결론이 나서 완화적인 움직임이 나오면 또 시장은 상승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확률적 베팅을 어떻게 걸겠느냐? 나는 애매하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잠시 뒤로 물러나는 것도 방법이죠. 자, 그거 한데 나스닥 지수 하락 요인 세 번째가 포스트 코로나를 준비하는 것 아니냐. 왜 오미크론이 그렇게 확산이 크게 진행되고 있고 우리나라도 13,000명이 넘어가고 설 연휴 지나면 2만 명이니 3만 명이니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또 미국이나 유럽 쪽 라인도 확진자가 그렇게 절대적으로 늘고 있는데 무슨 포스트 코로나 준비냐? 여기엔 의미 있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사실 나스닥 지수에 애플도 떨어지고 마이크로소프트도 떨어지고 테슬라도 떨어지고, 그죠? 엔비디아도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고점 대비 하락폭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많이 떨어진 부분은 펠로톤. 펠로톤이 어떤 기업이냐면 바이크, 러닝머신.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가장 이 코로나로 수혜를 받았었던 부분이죠. 그죠? 피트니스 그 바깥에 야외 나가서 운동을 하기가, 그죠? 실내 뭐 체육관이나 이런 데서 운동하기가 어려우니까 바이크 러닝머신 이런 부분들을 많이 수요를 했는데 생산 중단할 정도. 그리고 또 최근에 넷플릭스가 급락을 했죠. 실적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뭡니까? 앞으로 구독자가 줄어들 가능성이 높자. 왜 줄어들 가능성이 높으냐? 물론 경쟁업체가 많이 생겼죠. 그런 부분이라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주가를 보게 되면 넷플릭스나 펠로톤이나 이쪽 라인 부분들로 보게 되면 주가가 코로나 이전 수준까지 급락한 모습입니다. 이 부분은 지금 넷플릭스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보게 되면 이 부분이지요.
대형 기술주인 애플이나 테슬라 이런 기업들의 주가 부분은 조정을 받았어도 조정받을 만큼의 조정을 받고 있는데 아까 이야기했었던 뭐 넷플릭스나 펠로톤이나 또 이런 코로나 수혜를 받으면서 성장의 모멘텀을 갖고 있었던 기업들은 뭐예요? 코로나19 이전 부분까지 하락을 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뭔가 코로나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변화 움직임이 있지 않겠느냐. 우리 시장에서 뭐예요? 카카오와 네이버가 급락하고 있는 부분도 그러한 부분들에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번 주가 분수령이 됩니다. 그죠? 내일 새벽에 발표되는 FOMC 회의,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부분은 정책 입안자의 입장에서 미국의 FOMC 부분은 주가, 자산 가격이 너무 빨리, 너무 급하게 상승하는 것에 대한 완충, 이 부분을 통해서 긴축, 그리고 조기 테이퍼링, 그리고 대차대조표 축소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시장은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해서 급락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일정 정도 성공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봐서 저는 이번 FOMC에서 아주 매파적인 이런 이야기를 할 가능성은 크지 않다. 다만 그렇게 크지 않아서 반등을 해도 결국 우리 시장은 설 연휴, 그리고 중국 시장은 춘절, 거기에 아직 남아있는 지정학적 리스크, 이런 부분들은 시간을 필요로 하는 거죠. 시간을 필요로 한다는 건 뭐예요? 가격 조정 이후 기간 조정에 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그래서 낙폭이 심하다고 급한 마음에 싼 맛에 사면 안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다음 우리 시장의 코스피 기술적 분석입니다. 우리 시장의 월봉 모습인데 실질적으로 증권사에서 3,600포인트를 이야기하는 건 1439포인트에서 급등하고 그리고 1차 상승하고 2차 상승한 마디 부분으로 보게 되면 2598포인트 정도까지 기술적으로 떨어질 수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에 우리 시장 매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우리 시장이 그냥 돈의 힘만으로 올라온 것은 아니고 그런 가운데에서 지금 오늘의 주가 모습은 표현되지 않았지만 일봉상 박스권, 이 박스권일 때는 여러분들 낙폭과대 종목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죠. 그런데 이 박스권을 이탈을 하게 되면 박스권만큼 하락하는 게 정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740포인트를까지 내려온 거고 어제 오늘 2703포인트 초반 부분, 여기는 과한 매도다라고 김기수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항상 어떤 상황과 그 흐름 부분을 갖고 갈 때 주식 시장에 있어서의 과한 현상, 과한 쏠림 현상이 진행되는 부분이죠. 다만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셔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코스피 지수가 하락을 한 가운데에서 시장에 있어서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은 그 기업, 지금 실적 발표가 쭉 나오고 있잖아요. 실적이 안 좋은데 떨어지는 것은 낙폭과대가 아닙니다. 실적이 양호한 가운데 앞으로 실적이 더 좋아지는데도 불구하고 종합주가지수의 하락에 의해서 불가피하게, 그죠? 폭풍우가 쏟아지는데 우산을 썼다고 비를 안 맞지는 않잖아요. 실적이 좋아도 비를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실적이 나빠서 비를 맞는다는 건 온몸으로 맞는 겁니다. 온몸으로 맞으면 뭐예요? 축축하죠. 그죠? 그것이 말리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실적이 안 좋다는 건 그만큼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부분은 이 시장의 약세일 때 지금 이 시장 약세에 편승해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실적이 안 좋다는 걸 애써 외면하고 눈 감으려 하지 말고 실적이 안 좋다면 버리십시오. 버리시고 실적이 좋은데도 떨어지는 쪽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그것이 주식시장에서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지요. 종합주가지수가 박스권일 땐 낙폭과대가 없다. 그러나 지금은 낙폭과대가 생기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시장에 접근하셔야 됩니다. 사실은 제가 오늘 방송 출연하러 오면서 올림픽대로에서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 사고 접수도 못하고 해서 몸 상태도 지금 좋지 않아요. 그런 가운데에서 오늘 뭐 주요 일정 부분도 아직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눈으로 한번 보시면서 이런 실적 발표와 이런 흐름들이 진행되고 있는 과정, 거기에 이제 설 연휴 앞두고 기분 꿀꿀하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매매의 시기 타이밍은 지났습니다. 투자했다는 마음으로 시간을 견뎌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그 부분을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고, 오늘 공개 방송은 제 몸사정 때문에 못하는 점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하튼 비가 옵니다. 그 비 또한 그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김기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